철도관사의 몰입형 스토리텔링, 영주 관사골에서 여러분의 추억을 나눠보세요. 관사골에 비친 달빛 2025 영주 원도심 야행. 후생시장 버스킹, 영주 한우 한쌈, 근대 역사 문화재 관람, 기관사가 직접 안내해주는 철도관사 여행까지. 선비의 고장 영주의 근대문화유산을 모두 만나보십시오. 10월 4일과 5일 이틀간 펼쳐지는 2025 영주 원도심 야행 관사골에 비친 달빛. 지금 신청하세요.
대형 산불 여파로 경북 북부 5개 시군의 관광객 수가 4월 기준 전년 대비.
우리가 살아가던 평범한 하루. 어느 날 당연했던 일상이 멈췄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손길이 모여 우리는 또 한 번 일어섭니다. 천천히 제자리를 찾는 평범한 일상. 복구를 넘어 재창조로. 경상북도가 함께하겠습니다.
한국의 정신문화가 살아 숨쉬는 안동. 뿌리 깊은 전통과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우리의 이야기들. 안동의 전통문화와 이야기가 담긴 곳은 세계인이 즐기는 공간이 되며 시민들의 애환과 역사가 서린 곳은 새로운 문화명소로 탈바꿈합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와 놀이가 펼쳐지는 안동. 우리의 소중한 문화자원을 놀이문화로, 놀이로 즐거운 전통 문화도시, 대한민국 문화도시 안동입니다. 이 캠페인은 안동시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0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대구와 경북에는 오늘 오전까지 가끔 비가 이어지겠고요. 비가 그치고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하겠습니다.
어제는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 꽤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도 대체로 하늘빛 흐리겠고요. 우리 지역에는 오늘 오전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가끔 예상됩니다. 곳에 따라 시간당 10mm 안팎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동해 남부 해상에는 오늘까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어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차차 잦아들면 기온도 다소 올라갑니다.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20도 가리키고 있고요. 당분간 아침 기온 20도를 웃돌며 평년 수준 이어지겠습니다. 낮부터는 다시 기온이 올라 28도 예상되는데요. 내일은 낮 기온이 최고 31도 안팎 예상돼 무덥겠습니다. 특히 높아진 습도에 체감 온도가 올라 더 덥게 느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 수준을 조금 웃돌며 심한 더위는 없겠고요. 다가오는 토요일 새벽부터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K의료, 의료강국을 자부하지만 경북 농촌에서는 여전히 딴 세상 얘기 같습니다. 그만큼 의료 불평등이 심각하기 때문인데요. 경북의 열악한 의료 여건과 국립대 의대 유치 현황을 짚어보는 연속 보도를 준비했습니다. 첫 순서로 의료 취약지 주민의 목소리를 김서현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아침 9시 보건소가 열기만을 기다렸던 어르신들이 접수실로 하나둘씩 들어옵니다. 봉화 무량면에 사는 83살 최덕춘 어르신은 평소 다니던 영주 소재 병원까지 가기 수고로워 대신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지난해부터 봉화 농어촌 버스 요금이 무료화된 덕도 있습니다.
나는 오늘 의사한테 물어보러 왔어. 약을 여기서 살 수 있나? 영주 가면 많이 안 줘요. 며칠 주고 와. 그리고 영주 나가는 버스는 2,600원을 줘야 돼. 적십자 병원 같은 데 가려면 택시 타면 한 6,000원 나오지.
약 처방만 받는 경우라면 그나마 낫습니다. 수술 이력이나 지병으로 검진을 받기 위해 안동이나 서울 소재 병원까지 가는 건 봉화 주민에게 예산일입니다. 안동도 차량으로는 1시간이면 가지만 버스로는 왕복 4시간이 걸립니다.
농어가 있는데 봉화까지 나와가지고 이 봉화에서 안동 직행 가는 게 별로 없어요. 하루 두 번인가 세 번밖에 없거든요. 영주로 나가요. 영주에서 버스 타고 또 안동 가가지고 그 택시 타고 안동병원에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불편하지요.
만약 분초를 다투는 응급질환이 발생한다면 어떨까? 봉화군 관내 응급실이 한 곳 있고 닥터 헬기로 긴급 운송도 가능하지만 늘 적잖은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일하다가 저도 작년에도 119 타고 아프면 이제 서울로 오라고 그러는데 멀어가지고.
관련 통계도 의료 사각지대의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골든타임이 중요한 뇌혈관 질환자의 1시간 내 병원 이용률은 평균 58%입니다. 하지만 이곳 봉화군은 이에 한참 못 미치는 9%에 불과합니다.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건수도 봉화군은 인구 10만 명당 45명으로 전국 평균의 2배가 넘습니다. 봉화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응급실을 30분 안에 갈 수 없는 인구 비율은 영양과 영덕 주민들이 99%에 달합니다. 의성 봉화도 절반이 넘습니다. 2차 병원의 외과 진료를 받으려 해도 울릉, 청송, 영양군 주민들은 1시간 내 접근이 어렵습니다. 특히 3시간 안에 상급 종합병원에 접근할 수 없는 인구 비율, 전국 평균은 6%가 안 됩니다. 하지만 영양군 10명 중 9명, 봉화군 10명 중 7명은 3시간 안에 상급 종합병원에 도착할 수 없습니다. 2023년 기준 경북의 치료 가능 사망률, 즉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사망에 이르는 비율은 인구 10만 명당 47.91명으로 가장 낮은 울산보다 약 11명 더 많았습니다. 경북은 가까운 대도시인 대구권을 제외하고 상급 종합병원이 없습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
경북과 함께 의료 취약지로 손꼽히는 전남에서도 공중보건의 수가 매년 가파르게 줄고 있는데요. 지역 의료기관과 교육당국이 함께 학생들에게 직업 체험 기회를 제공하며 지역 의료 위기 극복의 실마리를 찾고 있습니다. 목포에서 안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복을 입은 중학생들이 병원 초음파실에 모였습니다. 심장내과 전문의의 설명에 귀를 기울입니다.
혈류를 돌고 난 다음에 좌심방으로 들어와서 좌심실로 들어오는데, 좌심실로 들어오면 심장이 수축하잖아요.
전남을 대표하는 공공의료기관에서 임상병리와 재활치료 등 다양한 의료 직무 현장을 지켜본 학생들.
제 몸에 감염이 있으면은 그 균이 밖으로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균을 나가지 못하게.
목포교육지원청과 목포시 의료원이 협력해 의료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직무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메디트립 프로그램입니다. 의료인을 꿈꾸는 학생들은 병원 속 다양한 역할들을 지켜보며 자신의 미래 직업관을 다졌습니다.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시는 모습에 멋있고 훌륭해서 그에 대해 본받고 의사가 되고 싶은
8년 전에 비해 공중보건의 배치수가 절반 가까이 줄었을 만큼 심각한 의료 인력난을 겪고 있는 전남. 올해 보건복지부가 전남의 보건소를 대상으로 시행한 시니어 의사 활용 사업도 지역 의사 모집이 미달돼 아예 예산 지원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이 같은 지역 의료 위기 속에 학생 진로 체험은 단순한 직업 교육을 넘어 지역의 미래 의료 인재를 키우는 소중한 첫걸음이 되고 있습니다.
수도권만 약간 보충하지 말고 전국적으로 의사 수를 많이 증원해서 약간 의료 체계가 약간 비슷하게끔 많이 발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많은 지역 의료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도 아무쪼록 저희 지역에서 많은 경험을 해본 친구들이 저희 지역에 와서 나중에 좋은 의료인이 되어서 봉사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 의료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손을 맞잡은 공공의료기관과 교육당국. 앞으로도 지역 학생들에게 진로와 직업 체험 기회를 지속 제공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미국 조지아 배터리 공장 사태로 대구와 경북의 협력업체 직원들도 최소 30여 명이 미 당국에 체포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체류 자격이 문제가 된 걸로 알려졌는데요. 원청기업인 대기업들이 비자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무리하게 일을 시킨 게 아니냐는 비판과 함께 미국 투자를 강요하면서도 무자비한 단속을 벌인 트럼프 행정부의 이중적인 태도에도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도건협 기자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에 따르면 미국 조지아 배터리 공장 사태로 체포된 대구 경북 지역업체 직원은 30여 명입니다. 이들은 대구의 2차 전지 장비 제조업체 협력사 직원 10여 명과 경북 구미의 중견 2차 전지 장비업체 직원 20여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두 업체는 현대차와 합작해 현지 공장을 짓던 LG 에너지솔루션 협력업체들입니다. 체포된 직원들은 대부분 전자여행 허가제, 이스타나 노무가 금지된 B1 비자로 미국에 입국해 일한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이제 그런 비자를 가지고 이제 미국에서 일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B1도 그 직접적인 고용을 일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원청업체가 이런 문제를 몰랐을까?
네, 당연히 알죠. 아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미국에서 빨리빨리 비자를 안 내주다 보니까 이제 업무를 빨리 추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관세로 겁박하며 미국 투자를 강요하던 트럼프 대통령은 조지아 공장 사태와 관련해 미국 법을 존중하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That's a very interesting situation that took place in Georgia. At the same time, ICE was doing right because they were here illegally.
필요한 인력은 합법적으로 빠르게 들여올 수 있게 하겠다며 그 대가로 미국 노동자들을 고용하고 훈련시키라고도 했습니다.
업계에선 이런 사태가 재발하지 않으려면 비자 문제를 개선하고 미국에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시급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정부 협상 절차와 지역 내 피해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유관기관과 함께 공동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도건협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이 사업비 조달 문제에 발목이 잡혀 애초 목표했던 개항 시기가 연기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대구시는 기존의 공공자금관리기금 융자와 정부 재정 지원이 한계에 부딪히자 새로운 자금 조달 방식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은 11조 원에 이르는 자금 조달 계획을 마련하지 못해 1년 넘게 답보 상태에 놓였습니다. 민관 공동의 특수목적법인 설립이 무산된 데 이어 정부의 공공자금관리기금을 빌려 사업을 시작하는 방식도 기약이 없습니다. 실제 내년 정부 예산안에 포함된 TK 신공항 건설 예산은 민간공항 설계비 318억 원이 전부로 내년도 첫 공자기금 2,795억 원은 반영되지도 않았습니다. 정부의 재정 지원 역시 불투명하긴 마찬가지. 이렇게 자금 조달 방안이 한계에 이르자 대구시는 새로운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은 사업비 전체를 공자기금으로 받는 방안에 대해 기재부가 어렵다고 한다며 연차별 자금 조달 계획을 새롭게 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보상 단계인 1, 2년은 공자기금을 받고 본격 사업이 들어가는 2028년부터는 지방채를 발행해 사업을 추진하되 이자 비용만이라도 국비로 보조하는 등 지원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대구시 안팎에선 회의적인 반응이 나옵니다. 정부의 지원 없이 사업 추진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선 기존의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공자기금 융자와 지방채 발행에 따른 이자 비용을 정부가 지원해 줄지도 미지수입니다.
연장이 되면 3조 이상이 이자가 발생하는데 국가에서 이자 보존을 하지 않는 이상 대구시가 파산할 정도의 재정 부담을 유발하는 빌려서 하는 방식은 타당한지에 대해서는 시민들도 충분히 공감하지 못하고 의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회 본회의가 열리는 올해 말까지 공자기금 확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내년 상반기 착공 계획 차질과 2030년 개항 목표 연기는 불가피합니다. 임기 9개월 남은 시장 권한대행의 현실적인 한계도 있는 만큼 내년 6월 지방선거에서 뽑힌 대구시장이 재원 조달 방안 등을 새롭게 마련해 사업을 재추진해야 한다는 주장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안동시가 2,587억 원 규모의 제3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주요 사업별로는 산불 피해지 산사태 예방에 449억, 임시조립주택 지원 330억, 산불 피해 마을 기반 정비 134억, 마을 단위 복구와 재생 54억 원 등입니다. 안동시는 지난 2회 추경이 산불 피해 주민 보상과 응급 복구에 집중됐다면 이번 추경은 항구적인 복구와 지역 재건에 초점을 맞췄다고 설명했습니다. 포항시 연일읍 도로에 매설된 대형 가스관에서 가스가 누출돼 열흘째 도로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열흘이 지나도록 가스 누출 원인과 복구가 언제 완료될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뻘층인 이곳은 17년 전인 2008년에도 마을 진입다리가 솟아오른 곳이어서 가스관 안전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경주와 경계인 포항시 연일읍 유강 1, 2 마을 앞 도로. 지난달 31일 상수도 관로 공사를 하다가 가스 냄새가 난다는 신고가 접수돼 차량을 통제하고 대형 가스관을 우회하는 관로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 가스안전공사, 가스관 사용 주체인 포스코와 포항도시가스 관계자들이 매일 대책회의를 하고 있지만 누구도 복구 계획 등을 주민들에게 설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밤 되면 가스 냄새 나가지고 잠을 못 잔다거든요. 이거를 빨리 영남에너지하고 포스코하고 시하고 이거를 주민들한테 방송 알려야 되는데 지금 그것도 없다 그랬거든요.
도로가 통제되면서 잠영로 3km를 따라 늘어선 식당과 카페에는 열흘 가까이 손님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내일 집세도 330만 원을 맞춰야 되는데 지금 집세도 못 맞추고 있는 입장이고 보통 큰일이 아닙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전보다 절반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가스가 누출된 곳은 2008년 9월 마을 진입로 다리가 솟아오른 장소와 일치합니다. 뻘층인 이곳에 동해대로를 건설하면서 높게 쌓은 흙의 무게로 바로 옆 도로와 하천둑을 밀어낸 겁니다.
수도관 나가지를 가스관 두 개 포스코 들어가는 거하고 지방 나가는 거하고 있는데 그게 나가보여 겁이 나가고 주민들은 밤새도록 잠 못 잤다니까요.
주민들은 당시 솟아오른 다리와 도로 등 보이는 것만 조치하고 가스관 안전은 확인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수도관이 자꾸 누수가 되는 거야. 이거 몇 년째 한 자리야. 딱 저 자리만.
또 기존에 쓰다가 폐기한 상수도관을 빼내지 않은 채 그 위에 가스관을 설치해 침하의 원인으로 작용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뻘치 되다 보니 그런 거를 완만하게 드러내고 난 다음에 토사를 집어넣고 뭐 이래가지고 완만하게 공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드러내는 상태에서 가스를 관을 깔았다는 게.
가스가 새는 곳은 도시가스가 아닌 포스코 가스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포스코 가스관 누설의 원인은 상수도 관로 공사와 관련이 있는지 책임 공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아삭한 식감, 풍부한 과즙이 매력적인 배는 우리 국민들이 좋아하는 대표적인 과일이지만 일본 품종이 재배 면적의 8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다양한 국산 배 품종을 개발해 일본산을 대체하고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도 넓히고 있습니다. 이 소식 김건엽 기자가 전합니다.
한낮 폭염이 여전하지만 이 과수원에는 아이 머리 크기만한 배가 가지마다 열렸습니다. 일본 품종인 신고배를 대체해 심은 국내 육성배 품종 원황입니다. 늦여름인 이맘때 맛볼 수 있는 것으로 과즙이 풍부하고 청량감이 우수합니다.
원황, 슈퍼골드 같은 품종은 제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 팔립니다. 판매 시작하면 3일이면 판매가 끝날 정도로 국내 육성 품종들 인기가 좋습니다.
원황보다 수확이 더 빠른 또 다른 국내 육성 배 품종 한아름 배는 마트에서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크기가 작아 1, 2인 가족이 한 번에 먹을 수 있고 깎지 않고 껍질째 먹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 맛을 보니까 진짜 맛도 있고 식감도 좋고 과즙도 많이 나니까 소비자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겠습니다.
신화는 일본 품종 신고보다 익는 시기가 2주가량 빨라 추석 제수용으로 제격이고 녹색빛이 도는 설원과 슈퍼골드는 당도가 높고 갈변 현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 샐러드나 컵과일 등 신선 편의용으로 좋습니다. 지금까지 개발된 대표적인 국내 육성 배 품종은 이렇게 5가지. 일본 품종인 신고배 쏠림 현상을 해소하고 출하 시기를 다양하게 조절해 기후변화에 대비하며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신고배의 쏠림 현상을 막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국내 육성 배 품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국내 육성 배 품종 같은 경우는 소비자의 취향을 반영해서 개발하였기 때문에 식감, 당도, 과즙 등 품질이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국산 배 품종 개발이 속도를 내고 다양해지면서 농가 보급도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명절 수요가 많은 사과와 배추라가 지난해보다 늘어 도매 가격이 내려갈 걸로 전망됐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농업관측센터는 추석 성수기인 추석 전 2주간 사과 배출하량이 전년 대비 각각 7% 정도 늘 걸로 전망했습니다. 출하량 증가는 올해 추석이 10월 6일로 지난해보다 20일 가까이 늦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추석 성수기 홍로 상품 도매 가격은 지난해보다 하락한 5만 3천 원 안팎, 신고배 도매 가격은 3만 4천 원 안팎으로 예상했습니다.
어제는 대구와 경북 남부를 중심으로 꽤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도 오전까지 대체로 하늘빛 흐리겠고요. 우리 지역에는 오늘 오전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가끔 예상됩니다. 곳에 따라 시간당 10mm 안팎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고요. 동해 남부 해상에는 오늘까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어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차차 잦아들면 기온도 다소 올라갑니다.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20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당분간 아침 기온은 20도를 웃돌며 평년 수준 이어지겠습니다. 낮부터는 다시 기온이 올라 오늘은 28도 예상되고요. 내일은 최고 31도 안팎 예상돼 무덥겠습니다. 특히 높아진 습도에 체감 온도가 올라 더 덥게 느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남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리다 구름 많아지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20도, 김천은 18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구 28도, 김천은 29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은